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프랑스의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의 실존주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르트르의 실존주의는 인간의 자유와 책임에 대한 철학으로 현대 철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은 사르트르의 실존주의의 핵심 명제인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실존이라는 단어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실존은 존재하는 것, 즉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사르트르는 실존을 세계 속에 던져져 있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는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어떤 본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을 스스로 만들고 결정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본질은 사물의 본래적 성질이나 특성을 의미합니다. 사르트르는 본질을 어떤 사물이나 존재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는 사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이나 속성, 즉 사물의 정체성을 의미합니다. 이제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말은 다음과 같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어떤 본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을 스스로 만들고 결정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인간의 본질은 인간의 실존에 의해 결정된다는 의미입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은 우연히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어떤 목적이나 의도 없이 그저 태어나게 된 존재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자신의 본질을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의사가 되기 위해 태어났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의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의사라는 본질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인간의 본질은 인간의 실존에 의해 결정된다고 사르트르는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자신의 본질을 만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착한 사람이 되기로 선택했다면 그 사람은 착한 행동을 통해 착한 사람이라는 본질을 만들어갑니다. 사르트르의 실존주의는 인간의 자유와 책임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첫째, 인간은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본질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인간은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사르트르의 실존주의는 인간의 삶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사르트르의 실존주의의 핵심 명제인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사르트르의 실존주의는 인간의 자유와 책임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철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르트르의 실존주의는 종종 비관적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본질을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는 점에서 인간은 불안과 고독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르트르는 인간의 자유를 긍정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본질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르트르의 실존주의는 인간의 삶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르트르의 실존주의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